사랑하는 수원교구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제오십구 차 성소주일을 맞이하여 여러분과 가정에 예수님 부활의 은총과 평화가 풍성하게 머물기를 빕니다. 그분께서 별들을 부르시니 여기 있습니다 하며 자기들을 만드신 분을 위하여 즐겁게 빛을 냅니다. 바룩서 삼 장 삼십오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은 이번 성소주일 주제 성구입니다. 올해는 수원가톨릭대학교에서 미사 성제와 다채로운 행사로 꾸며진 성소주일을 고대하였지만 여전히 코로나십구 상황이 종결되지 않고 있기에 일상으로의 회복을 소망하며 일상 속의 부르심 둘, 곧 두 번째 주제로 이렇게 비대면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언짢게 하고 건조하게 만드는 삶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도 주시지만 때로는 불편함, 실패, 아픔도 허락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일상입니다. 우리는 자주 주님 부르심에 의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나를 부르고 계시는가? 주님께 부르심의 징표를 보여달라고 떼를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르심은 징표가 아닌 우리의 소박하고 단순한 응답을 통해서 놀라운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부르심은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사제와 수도자의 부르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은 제자들의 응답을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나를 따라라 라는 주님 부르심의 제자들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전 재산인 배와 그물을 버리고 그분을 따라 나섭니다. 예비 신학생들과 수도 성소자 여러분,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먼저 큰 소리로 예 라고 응답하십시오. 나머지 부족한 부분은 하느님과 교회가 채워주고 교회 공동체가 도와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세상에 태어난 모든 이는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성소를 받고 있습니다. 사제와 수도 성소 못지않는 교회와 세상을 지탱하는 위대한 힘의 원천입니다. 이런 부르심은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천사를 대접하게 된 아브라함의 이야기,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난 이를 도와주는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 한 소년이 자신을 위해 아껴두었지만 주님과 공동체를 위해 미련 없이 봉헌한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의 기적 이야기, 심각한 장애를 안고 있는 병자를 지붕을 뚫고 들것에 매달아 주님 앞에 내려보낸 이들의 이야기, 최고 절정인 천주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속죄 제물이 되신 이야기 등을 통해 세례받은 교우들의 성소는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성소주일을 지내며 애쓰시는 본당 신부님들, 본당 성소분과 위원님들, 모든 교우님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일을 위해 온갖 노력을 경주하시는 교구 이상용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소국장 신부님, 전현수 마티아 부국장 신부님과 직원들, 봉사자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신학생들, 예비신학생들, 남녀 수도자, 성소자들께 부활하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가득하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